자기야, 잠이 안 와? 엄청 뒤척이네. 아, 잠 안 와? 음, 알았어. 내가 재워줄게. 이리 와봐. 내 쪽으로 좀 더 가까이. 그렇지. 음, 편하게 누워. 자기 오늘 무슨 일 있었어? 평소보다 더 잠 못 자는 것 같길래. 아, 그런 일이 있었어? 많이 신경 쓰였겠다. 자기 아직도 그 생각 때문에 못 자는 거야? 음, 그치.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지. 괜찮아. 천천히 얘기해도 되고 안 해도 돼. 내 옆에서 들어줄게. 자기 베개 높이는 괜찮아? 좀 불편해? 일로 와봐. 내가 좀 빼볼게. 이 정도 어때? <laughs> 좋아. 자기 이불 더 덮을래? 안 추워? 적당하다고? 알겠어. 손 이리 줘봐. 내가 좀 녹여줄게. 손이 차다. 이렇게 잡고 있으면 따뜻해지지. <laughs> 계속 이렇게 있을게. 자기 오늘은 뭐가 제일 힘들었어? 음, 그랬구나. 그거 진짜 스트레스 받았겠다. 음, 음, 그런 일이 있었는데 참은 거야? 잘했어. 맞아, 그럴 때 있어. 말하기 좀 애매할 때. 근데 있잖아, 자기야. 그거 자기 잘못 아니야. 자기가 너무 착해서 그런 거니까 자기 잘못 아니고 너무 탓하지 마라. 너무 자책하지도 말고. 자기 머리 쓰다듬어 줄까? 어때? 좀 편해져? 음, 계속 해줄게. 자기 요즘 진짜 너무 피곤해 보여. 잠도 제대로 못 자는 것 같고. 그치? 나도 그렇게 느꼈어. 자기 무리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럴 줄 알았어. 완벽하게 다 안 해도 돼. 자기는 충분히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도 자책하지도 말고 그냥 하던 대로 하던 대로만 해. 진짜로 내가 자기 제일 잘 알잖아. 자기야, 불은 좀 더 어둡게 할까? 음, 그래? 잠깐만. 이 정도면 괜찮아? 음. <laughs> 좋아. 자기야, 창문도 조금 열까? 아니면 너무 추울려나? 공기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서. 추워? 그럼 안 열게. 지금 이대로 괜찮지? 음. 알겠어. 자기가 편한 게 제일 중요하니까. 이제 같이 자보자. 자기 눈 감, 감아봐. 억지로 자려고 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감고만 있어. 음, 잘하고 있어. 자기야, 숨 한번 크게 쉬어봐봐. 음, 그렇지. 이렇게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잘했어. 음, 계속 눈 감고 있어. 이제 조금 졸려? <laughs> 목소리 들으니까 좀 졸린 것 같은데? 음, 계속 눈 감고 있어. 자기야, 내가 계속 옆에 있을게. 그럼 내가 자기를 두고 어딜 가. 계속 옆에 있을게. 자기 잠들 때까지. 아, 아니다. 저기 잠들고 나서도 계속 옆에 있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음, 자기야, 오늘 하루 진짜 고생 많았어. 나도 알아. 힘들었지. 근데 다 잘 버텨냈어. 이제 푹 쉬어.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음, 자기야.
음, 눈 감고 자는 모습도 너무 이쁘다. 뽀뽀 한번 해야겠다. 음, 자기야, 좋은 꿈 꾸고 세상에서 내가 제일 사랑하는 거 알지? <laughs> 사랑해. 많이. 음, 자기 잘 자. 음, 사랑해 자기야.